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. 요즘 물가 왜 이렇게 올랐지? 갑자기 가격이 떨어지면 좋은 거 아냐? 경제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, 바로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입니다. 인플레이션. 쉽게 말해 물가가 꾸준히 오르는 현상이에요. 라면 한 봉지가 팔백 원에서 천이백 원이 된 것처럼요. 물가가 오르면 똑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줄어들어요. 즉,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. 장점도 있어요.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기업이 성장하고 임금도 오르고 경제가 움직이는 신호이기도 해요. 하지만 너무 심하면 국민 삶이 힘들어지죠. 디플레이션. 반대로 물가가 계속 내려가는 현상이에요. 듣기엔 좋을 것 같지만 소비가 줄고 기업 매출이 줄어들면서 경제가 얼어붙어요. 결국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즉, 인플레이션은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디플레이션은 경제 활동이 위축되는 현상입니다. 결론은 우리 경제에 가장 좋은 건 적당한 인플레이션, 균형 잡힌 물가 상승이죠. 이걸 조절하는 게 바로 정부와 중앙은행의 역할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물가 뉴스를 그냥 흘려듣지 말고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 관심 있게 살펴봐야 합니다. 돈의 흐름을 아는 사람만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. 지금처럼 경제를 쉽게 배우고 싶다면 앞으로 함께 공부해요.